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오늘은 왜 여기에는 컵 한 개밖에 없냐? 여기는 콜라. 오늘은 콜라 먹방이 아니, 세상에서 제일 구하기 어려운 빵, 포켓몬 빵! 오늘 서울에 가갖고 몇 시간 동안 진짜 너무 한 10군데 편의점까지 가갖고 포켓몬빵을 드디어 구했습니다. 자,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. 누가 봐도 맛있을 것 같아. 포켓몬빵 영상을 봤더니만 다 맛있다던데. 아, 제발 뮤나 아니면 미치 나왔으면 좋겠다. 이 포켓몬 그 빵이 한 개 있긴 한데 빵은 가족한테 주기 위해서 남겨놓을게요. 한 입. 안에 파스도 있고 치즈도 있어요. 아직은 초반이라서 맛이 잘 안 나는데 파스에 달콤한 이 있네요. 포켓몬빵을 제가 봤더니 진짜 맛있대요. 소감. 쫙 발라서 노란색이 뭔가 치즈가 아닌 것 같은데요? 와, 이거는 노란색이 치즈가 아니에요. 그 연유? 연유 맛이 나고 엄청 맛있네요. 역시 포켓몬빵. 인생 처음으로 먹어보는, 온 동네에서 편의점에 다 가봤더니 포켓몬빵이 없어요. 목이 맥힙니다. 혹시나 모를까봐 콜라를 일단 준비했고요. 이제 다 먹지는 않았지만 띠부띠부실.
어? 보이는데? 뭔가 좀 보여요? 띠부띠부실. 아, 제발 파인. 아, 잉어킹이 나오는데, 오, 잉어킹. 뭐 얘는 좀 붕어빵 같이 생겼네요. 그래도 어쨌든 저는 포켓몬빵을 띠부띠부 실 때문에 사는 게 아니라 먹으려고 삽니다. 다음에는 꺼부기빵 삽니다. 제가 이상해씨 빵 꼭 사겠습니다. 그거 진짜 맛있다는데. 뭔지 모르게 맛있는데? 아니, 제가 잉어킹이 나왔잖아요. 근데 이거 몇 원일까? 팔면 먹을 맛있어요. 콜. 이 남은 한 개도 제가 먹고 싶지만 가족한테 양보를 해야겠어요. 자, 잉어킹. 얘는 제가 포켓몬고라는 게임을 하거든요. 근데 그 게임에서 잉어킹을 잡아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, 아, 얘 1세대네요. 1세대. 2세대가 한 100, 1세대가 끝이 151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이건 129거든요? 1세대입니다.